잠깐만
예.
제가 질문을 하면
예.
돌을 보면서 어떤 생각을 갖고 있습니까?
돌은 첫 번째 거짓이 없고 변화가 없어요. 또 그 변화를 또 깨하기 위해서는 자기가 정성을 들여야 되거든요. 그 변화를 하기 위해서. 결론적으로 그 변화, 돌의 변화라는 게 가공인 거거든요. 인간이 얼마만큼 여기에 이 돌에게 신경을 쓰고 시간을 들인다면 이 돌이 변하는 거거든요. 그래서 어떤 형태의 돌이라도 인간이 이 변화를 하게 된다면 변화를 충분하게 형이상학적으로 이렇게 변화를 할 수 있는 게 이게 돌이라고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길가에 자그만 돌도 다 모양이 다 다르듯이 돌마다 다 다르거든요. 그래서 전 돌을 보면, 자연석 이런 돌을 보면 참 조물주가 참 대단하시다고 생각하거든요. 땅에 있는 암반의 돌도 갖다가 인간이 가공을 하게 되면 아름다운 자연석도, 대리석도 되고 화강석도 되고. 그래서 전 돌을 보면 마음이 이렇게 차분해진다고 할까요? 차분해지고 좀 남들은 하찮게 생각하려는지는 모르겠지만 저한테는 직업봉사를 할 수 있는 정말 소중한 거라고 생각이 되어지는 거죠. 우리 현무암 돌 가지고도 하루방도 만들고 물어복도 만들고 정낭도 만들고, 이 돌은 인간이 어떤 기술을 가지고 시간을 들여서 한다 이러면 어떤 모양을 변할 수 있는 게 돌이거든요. 자연 그대로도 좋지만, 그래서 돌은 부가가치가 있다고 봅니다.
네, 고맙습니다.